예, 이천이십오 년 아, 유월 십삼 일, 음력으로는 오월 십팔 일이 되겠습니다. 열두 시가 좀 넘었는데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그 제가 <clears throat> 아, 이재명 <clears throat> 유월 삼 일 날 아, 대통령이 그 당선이 되고, 어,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오 년 어, 정치 천재 이재명을 어, 드디어 어, 대통령에 어, <clears throat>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재명 어, 대통령을 그 <clears throat> 어, 올렸다고 말하는 것은 여기까지 오는데 매우 많은 어, 민주 어, 투사들의 노력과 어, 깨어있는 시민과 조직된 힘, 행동하는 양심 세력들이 어, 전방위로 노력했기 때문에 어, 그런 결과를 어, 도래했다고 어, 생각합니다. 어, <clears throat> 아마도 어, 윤석열, 김건희 어, 어, 부부는 어, 우리가 근 현대사에 어, <clears throat> 로 어, 되돌아볼 때 어, 가장 어, 사악하고 어, 가장 악랄하면서 가장 어, 위협적인 어, 나라를 망하게 했던 장본인을 아마 역사가 기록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정치혁명은 정치 천재 이재명에게 이제 맡기고, 어, 우리같이 이제 공부하는 사람들은 어, 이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어, 두고 어, 우리는 바로 교육혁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어, 저, 아, 저는 결론을 어, 그 내렸습니다. 자, 그래서 그동안에 어, 많은 어, 서재에 있는 책들을 어, 교육혁명을 하기 위해서 어, 뽑아보니까 한 삼사십 권 정도가 아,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 태고사에서부터 상상고사, 상고사, 아, 고대사, 아, 근현대사에 이르기까지 어, 두루두루 어, 책을 어, 이렇게 한번 이렇게 뽑아보니까 한 삼사십 권 정도가 어, 되었는데요.
제가 그 이러한 삼사십 권을 틈틈이 제가 이것을 그, 어, 보여주는 이유는, 아, 정치혁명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교육혁명이고, 교육혁명이 바로 학문혁명이고, 학문혁명이, 어, 우-, 우리 문화를, 어, <clears throat> 안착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러는데요. 자, 그래서 음, 오늘은, 어, 태고사의 새발견, 어, 이백일 번째, 어, 교육혁명, 어, 첫 번째, 에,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첫 번째, 어, 그 강의니까 제가 방금, 어, 요렇게 적었던 내용들을, 어, 한번, 어, 정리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교육혁명 첫 번째, 어, 내용이, 어, 지금 현재 우리 시대는, 어, <clears throat> 어, 남과 북이 대치되어 있는, 어, 자본주의, 공산주의 이러한, 어, 분단국가로서의 이데올로기, 어, 시대가 아니라, 어, 그리고, 어, 서구 유럽에서, 어, 이야기했던 구조주의 포스트, 어, 구조주의 시대가 아니고, 어, 지금의, 어, 우리가, 어, 시대는, 어, 기성 종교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그 권위와 철학, 어, 사상과에서, 어, 우리는 그 벗어나서, 어, 일명 이거를 우리는 해체주의라고 그러죠. 해체주의. 자, 그래서 이 해체 이후에, 어, 우리가 나타나는 시대를 저는 네오샤먼 시대다, 아, 이렇게, 아, 표현하고 있습니다. 환국문명학술원에서 우리 이십일 세기는, 우리 이십일 세기는 지금으로부터 한 반, 반, 사반세기가 지났죠. 이미 이십오 년이니까. 어, 이 이십일 세기는 네오샤먼 시대다. 아, 이렇게, 어, 생각하고, 천구백구십칠 년, 어, 우리가 에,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는 아이엠에프가, 어, 터지고, 이천이 년도에, 어, 세계 월드컵 또 사 강이 있었던 이런, 어, 시기니까 이 점에 우리가 이십일 세기를 맞이하는데, 이 이십일 세기를 맞이하는 이 시기가 바로, 어, 네오샤먼 시대다. 그러면, 어, 네오샤먼 시대와 그 이전은 어떻게 이제, 어, 다른가라는 것을 간단하게, 어, 말하면, 어, 과거에는 지시하고 명령하고 억압하고 착취한다는 겁니다. 어, 지시하고 명령하고 억압하고 착취한다. 서계착용이라 해서 서열화시키고 계급화시키고 경쟁화시키고 어, <clears throat> 차등화시키는, 차별화시키는 어, 이런 어, 시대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십일 세기는 어떤 시대냐? 협력하고 협동하고 연대하고 보완하는 시대다. 협동하고 협력하고 연대하고 보완하는 시대다. 자, 그러면 협동하고 협력하고 연대하고 보완하는 시대는 어떠한 철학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라는 부분인데요. 그것이 바로 진리에 부합하고 정의에 부합하고 평화에 부합하고 행복에, 행복에 부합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 앞에 요 있죠. 어, 진리, 정의, 평화, 어, 행복, 네오샤먼 시대다, 이렇게 이제 돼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와 반대로 어, 우리가 어, 이십 세기까지는 바로 파시즘과 전체주의, 독재주의, 제국주의. 예, 제국주의가 예, 들어가겠죠. 제국주의. 독재가 제국주의와도 관계가 되니까요. 어, 제국주의. 자, 그래서 파시즘, 전체주의, 어, 독재주의, 제국주의, 어, 왕조, 조선 왕조실록, 이런 것이 바로 지시하고 명령하고 억압하고 착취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 시기를 우리가 어, 경쟁의 시대요, 어, 능력주의를 어, 요구하고요, 어, 공정을 어, 내세워서 착취하게 되고요, 어, 정신 차리라고 말을 하면서 어, 폭력자가 되는 시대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이 네오샤먼 시대에 어, 부합하는, 어, 진리에 부합하고 정의에 부합하고 평화에 부합하고 행복에 부합하는 것이 중심이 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 왜 어, 이십 세기까지 이성주의요, 합리주의요, 계몽주의 어, 시대를 우리가 어, 벗어나서 감정과 공감과 해체를 통해서 우리가 이 시각적 사고를 어, 부각시키는 음, 학습을 해야 되는 시기에 오게 되었는가라는 어, 근원적인 어, 질문을 하게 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 서구 유럽에서는 어, 해체주의, 구조주의, 포스트 구조주의 이렇게 어, 표현하고요. 어, 우리 한국 문명 학술에서는 환국문명학술에서는 어, 이것을 어, 우리가 네오샤먼 샤먼 어, 시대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시기적으로는 그러면 이런 어, 시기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느냐, 우리가 이것을 연구해 보면 어, 십만 년 이전에 이 호모사피엔스가 어, 인간의 진화 과정 속에 있게 됐는데, 어, 인간이 호모사피엔스가 십만 년 이전에 시기를 우리는 시각적 사고를 시작했다고 말을 할 수가 있고, 그 시각적 사고의 어, 진화 과정이 한 오억 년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어, 이, 그, 어, 지각적 사고를 하기 시작한 때부터가 지금으로부터 한 십만 년, 어, 이후다 이거죠. 십만 년 이후에부터 지금까지가 우리가 아, 지각적 사고를 하게 됐는데, 지각적 사고라는 것은 언어적 사고를 말하는 것이고, 언어적 사고는 개념이 개념으로 연결이 되어서 형상화가 되어서 이미지가 형상화되어서 그것이, 어, 기억으로, 어, 나타나는, 아, 과정을 우리가, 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네오샤먼, 어, 시대가 바로 <clears throat> 이러한 시각적 사고를 했던, 어, 시기를 우리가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우리는 무의식이라고 하고, 그래서 이 샤먼 시대, 네오 샤먼 시대를 우리는, 어, 다른, 어, 정신 분석학, 어, 또 심리학에서는, 어, 무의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로이드와 프로이드 제자였던 칼 융 같은 분이 이제 그 이야기를 가장 많이 했던 사람인데요. 그래서 이 무의식은 초월적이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자, 이 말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되는데, 어, 이 무의식은 초월적이라는 말과 관계되고, 초월성은 인간의 이성 이전의 상태를 말하는데, 이를 우리는 또 영성 영혼이라고도 또 말을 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 도의 건강의 개념에, 아, 이거를, 어, 영성 영혼을 집어넣었는데, 예전에는 천구백구십팔 년도까지 세계보건기구는 정신적, 사회적, 어, 어, 신체적, 사회적, 정신적 완결한 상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어, 이후에 천구백구십팔 년 세계보건기구가 다시 정리하기를, 음, 신체적, 사회적, 정신적 완결한 상태 플러스 영성의 가미, 영혼의 가미가 이제 포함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무의식의 세계, 초월성의 세계, 영성, 영혼의 세계가 아, 들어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또 다른 말로는 감정의 공감이라는 표현도, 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기억하고 연산하고 판단하는 뜻은 어, 이성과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 어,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계몽적인 그 이전에 가지고 있, 있는 초월적인 세계, 무의식의 세계, 영성, 영혼의 세계가 어, 이십일 세기 양차 대전을 치르고 난 이후에 우리가 본격적으로 연구되기 시작하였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표적인 사람이 프로이드와 칼융이고요. 그래서 여기에 <clears throat> 레비스트로스의 구조주의가 나오게 되는데, 그래서 레비스트로스 구조주의, 포스트 구조주의, 모더니즘, 포스트 모더니즘이 바로 어, 이런 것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린 이를 연구할 수 있는 학문적 토대가 아, 우리 역사의 원형으로서 아키타입으로 남아있는데, 그 남아있는 사상이 아, 우리가 아, 보살사상이라는 겁니다. 보살사상. 그래서 네오샤먼 시대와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 어, 역사의 원형, 아키타입이 바로 이 보살사상과 풍류도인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풍류도에서 유불선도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풍류, 풍류도 이전에 이 브라만교, 또 인도로 말하면 힌두교가 되겠습니다. 아, 이런 어, 사상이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아, 풍류도, 브라만교, 힌두교를 연구하기 이전에 꼭 우리가 알아야 될 아, 사상이 바로 이 그, 어, 보디사트바, 아, 보살 사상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사상을 우리가 연구하기 위해서 어, 꼭 알아야 될 책이 몇 개가 있는데, 생명탄생의 비히스토리, 아, 박문호 박사님 책이 있고요. 보살 사상과 관련되어 있는 불교 책들이 있고요. 독일 스위스 분권적 국가로서 국가개전으로서 이규호 선생이 있고, 성취 예측모형으로서 최동수 박사님이 계시고, 경쟁은 야만이라는 김누리 교수님이 이런 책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교육혁명에 이제 넣어서 앞으로 이제 공부를 할 것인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 보살사상, 즉 산스크리트로 보디사트바, 보디사트바에 대해서 이제 이거를 우리가 한자로 의역하면은, 아, 바꾸면은 본생사상이라고 합니다. 본생사상. 그리고 이거를 티벳에서는 벤교라고 말하고, 또 한자로 옮기면 본교가 되는 겁니다. 우리 한국의 정통 사상을 우리가 보살사상이다, 이렇게 어, 저는 결론을 내리고요. 그동안에 제가 환국문학술원을 어, 이렇게 어, 평생 연구하면서 이 보살사상이 우리 전통 어, 역사의 어, 아키타입이다, 원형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보살사상을 티벳에서는 본교 내지 벤교라고 표현하고, 또 생명사상과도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보살사상은 도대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보살사상은 첫째는 현실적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구체적이고요. 세 번째는 실제적이고요. 네 번째는 초월적이고 다섯 번째는 초자연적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이 보살사상이 가지고 있는 무엇이 현실적이라고 말을 하고 무엇이 구체적이라고 말을 하는지, 무엇이 실제적이라고 말을 하는지, 무엇이 초월적이라고 말하는지, 무엇이 초자연적이라고 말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고 연구를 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어, 다음에 이제 또 이야기를 하고, 자, 이 바탕 위에서 우리가 이 샤먼 내지 샤머니즘을 어, 탄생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 남방문화권에 따뜻하게 살 때는 해와 달과 음과 양에서 어, 나타나고, 이게 상징적인 체계로서 황소의 두 뿔이 여기서 나왔고요. 여기에 이제 얼굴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거를 우리가 금성사상이라고 하고요. 인간사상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것이 북방으로 올라가서 천문학의 탄생이 되고, 바로 인간금성, 어, 그 다음 비너스, 어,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삼신 할머니와 관계된다. 자, 그래서 이 금성사상은 어, 해와 달과 금성, 이 삼신사상 중에서 우리 삼신 할머니, 비너스, 직녀, 아만, 이브, 이게 다 이제 여자들 나타내는 것인데요. 이를 우리를 모계사회라고 하고, 모해, 모계사회란 인간의 다산을 지향하고 아버지가 없는 황제 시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없다는 것은 국강상 제도를 통해서 조두를 이용해서 맞춤식 어, 황제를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어, 우리 조상들 중에서 바로 이렇게 만들어진 어, 황제가 요임금, 순임금, 우임금 이런 시대 때 바로 아, 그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황제 시대 때는 어, 아버지를 알 수가 없다. 자, 그래서 우리가 김수로왕, 김알지, 어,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은 음, 그 아버지가 없는, 어, 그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어, 그 아버지가 없는 이유는 바로 이런 어, 그 역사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사상은 바로 보살 사상은 우리가 남방문화권의 에, 순다 대륙에서 수렵과 채집, 자연농법을 하면서 어, 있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사냥을 통해서 어, 우리가 어, 알 수가 있는 것이고, 자, 이것이 이제 수로를 이용한 농법으로 이용하고 되면서 이제 제후국으로 바꾸게 되는데, 제후국의 시대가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추전국시대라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어, 춘추 전국시대는 전제 왕권 국가라서 바로 수로를 이용한 어, 농사를 지어서 농사의 잉여 어, 어, 생산물을 어, 창고에 저축을 하고 또 어, 철기시대 때 어, 병기가 발달되면서 전 세계가 혼란에 빠지는 춘추 전국시대를 우리가 어, 전제 왕권 국가라고 말하고요. 그 전제 왕권 국가가 어, 우리는 언제까지 지속이 됐느냐? 천구백십 년도까지. 어, 중공은 천구백십일 년 신해혁명 때까지 아, 이 과정이 이제 그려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두 가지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자, 그러면 뉴 샤먼 시대는 그러면 어떤 시대를 말하느냐? 즉 서구의 구조주의 이후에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계몽주의고 계몽적이고 해체 이후의 감정의 공감, 황태현 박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 감정의 공감이죠. 의 무의식, 초월성, 영성, 영혼의 시대를 말한다 이거죠. 즉 무의식의 시대를 말한다 이거는 네오샤먼 시대 또는 해체주의와 함께 어, 무의식의 세계, 영성, 영혼의 시대를 말한다. 어, 이성, 합리, 계몽적인 것보다는 <clears throat> 감정과 공감의 시대를 말하고 어, 소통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우리는 어, 거부가 나타나는가? 왜 우리는 이십 대 남자의 젠더 갈등이 있는가? 왜 우리는, 왜 우리 기독교는 침묵하는가? 왜 한국 기독교는 어, 생태 환경에 어, 차단되고 있는가? 초월적이란 무슨 말인가? 초자연적인 것은 무슨 말인가? 아, 이런 말들을 앞으로 우리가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가장 중요한 네오샤먼 시대 때, 어, 예, 어, 중요한, 어, 다시, 어, 부활한, 어, 무의식의 세계라고 알려져 있던 이 보살 세계가, 어, 어원적으로, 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자, 그러면 보살 사상을, 아, 우리가 산스크리트는, 아, 보디사트바라 그럽니다. 보디사트바. 자, 그러면, 어, 우리말과 글이 세계 언어의 뿌리가 되고, 우리의 말과 글이 북방실담자인 실담어가, 어, <clears throat> 동서어원의 뿌리가, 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강산 박사님이 그동안에 밝혀왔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우리의 말과 글 속에, 어, 이 보디사트바라는 것은, 보디라는 말은 경상도 말로 본래, 본디, 이런 말이 포함되어 있고요. 근본 이런 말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밑본이라고 표현하는데, 또 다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자주 어, 쓰는 여자의 그 상징을 우리가 보지라고 하죠. 보지. 어, 소남자 어, 선생님께서, 김재섭 선생님께서는 어, 금문 창세기 문자에서 어, 이 보지를, 보지를 뭐냐면 어, <clears throat> 어, 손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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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생리를 하게 되면, 달거리를 하게 되면, 어, 옆집에 있는 동네에 있는 총각들이 보삼을 해가지고 어, 데리고 가버리기 때문에 어, 이것을 어, 지켜주는 시기, 이것을 지켜주는 시기를 우리가 보지라고 표현을 했고, 저는 그렇게 어, 배웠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수수만 년 전에, 우리가 십만 년에서 칠만 년 전의 사상이 보살 사상인데, 이때 우리가 쓰고 있는 말이, 이때 우리가 쓰고 있는 말이 보디라는 겁니다. 보디. 보디라는 원래 본디, 어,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이 말이 다른 말로 어, 표현해 보면 우리가 어, 보디, 어, 보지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어, 사트바라는 것은 삭 틔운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사, 삭 틔운다는 것은 어, 사타구니에서 삭을 틔우죠. 아기가 나오는 것을 삭이 나오는 것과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보디사트바를 어, 우리가 보지 삭 틔운다는 말과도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이거는 말은 학문적인 말이기 때문에 결코 나쁜 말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어, 보디사트바는 생명을 삭 틔우는 곳, 생명을 삭 틔우는 사타구니가 바로 어, 보디가 되고, 이것이 한자로 옮기게 되면 본생이 되는 것이고, 본생 사상이 바로 보살 사상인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아, 가지고 있는 우리의 말과 글의 환국사의 가장 최초로의 사상은 아, 보디사트바인 아, 보리살타라고 표현하는데, 이거를 줄여서 우리가 보살사상이라고 하는데, 아, 보살사상이다. 그래서 이 보살사상은 어, 생명을 삭틔우는 생명사상과 동시에 아, <clears throat> 본생사상이 된다. 아, 티베트에서는 이거를 뱅교라고 말하고요. 또 다른 말로는 봉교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한자로 봉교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간단하게 설명을 했고, 자, 그래서 요 정도로 일단 설명하고 오늘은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더 말이 그 많아지면 복잡해지니까, 예, 오늘 어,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